나 바빠야 키. 어, 좋았어. 좋았어. 나 주머니에 만 원이 있으면 핸드폰이 위에 봐봐. 나 만 원은 지갑.
애들 다 귀엽네. 겁나 친한 애 같네.
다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얘 뭐야?
내성적인 애가 죽을래 이러네.
아, 그 다 유치원이야.
아, 내가
다 반?
응.
너가 사준 거잖아.
가자, 이거.
야, 내,
유치원 친구들이야?
나 유치원에 같은 반 친구야.
아하.
지금은 유치원 할 가게잖아.
다다다다다다. <laughs> 맛있겠다. 내 거 벌써 나네.
좋겠다. 어.
근데 왜 자리 이렇게 앉았어?
나 점프 안 넣을 거야.
애들 저 안 가.
와, 맛있겠다. 내 짬뽕. 우와. 짜장 맛있겠다. 그래서 탕수육은 안 시켰어.
응.
너무 비싸가지고.
탕수육 25,000원, 3만 원.
원래 그 정도 해, 탕수육.
시켜 될것 같은데.
어. 이 짜장면 얼마인데?
8,000원? 만 원?
아빠 나오면
가격은 뭐, 좀 싸네.
다 똑같지.
이양보다 싼 것 같은데?
오늘 나왔네.
여원도 뭐 그 정도 가격이.
우리 이 자상한 아빠.
엄마, 아빠, 왜 제일 처음부터 왜 어, 박서연한테 줘?
응?
나한테는 처음부터 안 주면서.
원래 손님 먼저 드려주는 거야.
손님이잖아.
내가 손님이나? 내가
아, 서연이
손님이야.
손님인데 맞지?
손이지.
손님이지.
<laughs>
이름이 괜
아니, 우린, 우리는 가족이고, 이제 네가 손님인 거지, 서연이가.
지금 왔으니까 얘도 줘야
서연이 먹고 더 먹어.
좀 괜찮아.
자, 어서라로. <laughs> 유민아, 배고파서 실수.
먹어, 먹어, 먹어. 너희들 먹어.
면이 다.
자, 젓가락 하, 서연 젓가락질 잘해? 아, 유민아, 유민 포크로 먹어라. 아직은. 어? 포크.
박서연은?
서연이 젓가락질 잘하네. 우와. 자, 유민이는 아직 뭐- 조금 못하니까 요거 포크로 먹으면 돼. 맛있게 먹어, 얘들아. 맛있게 먹어요.
음, 나 코코넛 먹을 거야.
그래, 그래, 그래. 이제 엄마도 먹어야지. 맛있어요? <laughs> 아이, 귀여워. <laughs> 서연이는 입이 엄청 깨끗한데, 유민아, 봐봐.
수염
<laughs> 유민이 입 왜 이래요?
나 수염, 수염, 수염.
수상한데 뭘 보고 있지?
유튜버인데.
유튜브 보고 있어? <laughs> 저리 그 유민이가 덩치가 훨씬 커 보이네.
서연이가 작은 거 아니야?
아니야, 서연이가 그거 유미가 좀 크긴 큰 거지. 여보 좋아요? 이제 들어가서 잘 거죠?
자마.